네, 이렇게 코트 스타일링을 모두 마쳤는데요. 우리 패딩 말고 무조건 얼죽코 합시다.
어.
어? 안녕하세요, 패튜버 호수입니다. 여러분들은 패딩을 어떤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생존용 아이템? 물론 그것도 맞지만 패딩에서 나오는 편안한 무드가 꾸안꾸 코디에 정말 괜찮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보거든요. 살짝만 틀었을 때 남들과 다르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예쁜 스타일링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볼까요?
일단 첫 번째 코디는 니트랑 데님과 매치한 캐주얼 코디인데요. 요즘 와이드 데님 많이 매치하잖아요. 거기에다가 컬러감이 들어간 니트 하나 정도 넣어주면 겨울에도 산뜻한 인상을 줄 수 있는 그런 예쁜 스타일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깨끗해서 미니멀한 느낌도 있지만 니트 자체에 좀 굵직한 조직감이 들어갔다 보니까 흰 티셔츠를 레이어드한 순간 캐주얼함이 확 살아나는 그런 코디죠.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 청바지는 무조건 가지고 계시잖아요. 편하게 꾸미는 걸 좋아한다면 좀 이런 코디를 베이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두 번째 코디는 요즘 와이드한 머플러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all black에다 많이 활용하는 걸 봤어요. all black으로 매치했을 땐 머플러가 포인트야 이런 느낌이지만 이렇게 아우터 컬러와 tone on tone으로 매치하면 은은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다는 거 한번 참고해보세요. 깔끔하게 이제 슬랙스랑 매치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머플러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살려준 거죠. 머플러 연출법에 따라 다른데 덩치가 더 막 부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머플러를 바깥으로 빼내는 거 한번 참고해보세요. 저같이 평소에 캐주얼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른 코디의 느낌으로 넘어갈 때 어떻게 넘어갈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락시크로 이렇게 예를 들자면 액세서리를 적극 활용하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느낌을 살리기 위해 이런 프린팅 데님을 매치했는데 평소에 자주 입던 데님에다가 날렵한 쉐입의 부츠라든지 이런 레더 백이나 웨스턴 벨트 같이 섞어주시면 과하지 않게 살아나거든요. 패딩 자체는 엄청 미니멀하고 깔끔해서 락시크적인 무드는 아니지만 블랙 컬러의 다운이다 보니까 그런 점이 좀 시크한 무드의 베이스가 될 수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디죠. 미니멀하면서 캐주얼한 느낌. 아무래도 데님 팬츠와 스니커즈다 보니까 캐주얼한 느낌이 더 강한 코디지만 컬러감이 통일되니까 연결되는 느낌이 있어서 미니멀한 감성을 살려주거든요. 그레이 베이지잖아요. 좀 부드러운 인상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방금 같은 코디와 다르게 이런 컬러와 실루엣만으로 가져갈 수 있는 코디의 무드가 전혀 달라지기 때문에 추구하는 무드에 따라서 컬러를 맞춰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two 컬러다 보니까 조금은 심심할 수 있어서 가방에 또 컬러감을 포인트로 줬고요. 캐주얼한데 미니멀한 느낌의 코디를 하고 싶다. 통일해보는 걸 참고해보세요. 비슷하게 캐주얼하고 미니멀한 느낌인데 이거는 좀 더 포멀한 느낌을 살린 거라 보시면 돼요. 더비 슈즈를 매치해줘서 격식 있는 느낌이 살아나는 거고요. 머플러도 고급스러운 무드를 살려주기 위해 이너로 깔아줬습니다. 연출적인 부분을 참고해보시고요. 셔츠를 이너로 레이어드 했는데 같은 그레이라도 컬러감이 다 약간씩 다르거든요. 제 셔츠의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그 노란빛이 돌아가지고 베이지 팬츠와 연결되는 느낌이 아주 자연스럽거든요. 그리고 다림질을 안 해서 지금 엄청 꾸깃꾸깃한데 이러면 안 돼요. 깔끔한 코디에는 반감되는 요소기 때문에 다림질을 하고 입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방 같은 경우에도 포멀한 코디에 걸맞게 도회적인 느낌을 살려서 나일론 백을 매치해봤어요. 자, 다음 코디는 요즘 셋업 많이 입잖아요. 다운 안에 매치하면 은은하게 레이어드 된 정도로 보여서 과하지 않게 꾸밀 수 있거든요. 다운 자체가 아무래도 스포티한 느낌이 없잖아 있다 보니까 셋업의 그런 dressy한 꾸민 느낌이 완충되는 게 있어요. 근데 다크 그린이라 조금 칙칙해 보일 수 있어서 부드러운 베이지 컬러가 들어간 독일군가 머플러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확실히 슬랙스에 이런 스니커즈로 마무리해주면 꾸안꾸 무드로 빼는 정말 기초적인 믹스 매치죠. 자, 마지막은 캐주얼 코디예요. 캐주얼 코디. 레드랑 올리브 그린 컬러는 크리스마스 이런 게 생각날 수도 있지만 안정적인 그런 조합으로 가져갈 수 있거든요. 이너로 옥스포드 셔츠를 매치해준 거는 착장을 좀 더 dressy하게 살려주는 것도 있지만 멋내면서 보온성까지 같이 챙겨보는 이런 연출법을 한번 같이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더비 슈즈를 매치해서 좀 더 포멀하고 무게감 있게 매치해도 좋고요. 아니면 캐주얼한 느낌 확 살려서 이런 desert 부츠 매치해줘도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웜 톤이라서 여러가지 컬러가 들어갔음에도 자연스럽게 녹아지는 거예요. 톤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레퍼런스를 한 단계 한 단계 참고해가면서 늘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 좀 급하게 찍느라 마음에 안 들었던 B급 코디들도 있었거든요. 그냥 날리자니 아쉬워가지고 이 코디가 왜 마음에 안 들었는지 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B급 코디 바로 같이 보시죠.
일단 이건 tone on tone 매치하려고 카키 브라운 데님을 꺼내 입었는데 통이 너무 좁더라고요. 엠엠 초콜릿 생각났습니다. <laughs> 아, 얼른 다른 팬츠로 갈아입자 해가지고 조거 팬츠로 매치해봤는데 비교적 나아졌긴 했지만 머플러를 닌자 두루마리처럼 걸어두고 찍은 거예요. 근데 또 원하는 무드의 베스트는 아니어서 놓아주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은 또 데님에다가 편하게 입은 걸 보여주려 했는데 그라데이션으로 컬러감의 센스를 줄 뻔했지만 너무 편해져서 저대로 누울 뻔했어요. 농담이고요. 무난한데 찍고 보니 빡 예쁘단 감은 안 와서 패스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B급 코디까지 다 보여드렸어요. 어? 혹시 저를 처음 보시지 않았나요? 그럼 구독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뵀으면 좋겠습니다. 유바!